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이 장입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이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주소서. 아멘. 서명근 장로님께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복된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첫 시간을 찬송과 기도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침 이슬과도 같은 우리의 인생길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시고 주의 십자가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몸된 제단에 귀하게 세우신 김신일 담임 목사님, 날마다 주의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는 주의 종되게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많은 양들을 잔잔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기에 부족함 없는 착하고 선한 주의 목자 되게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도우시는 여러 부교역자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맡겨진 사역마다 승리하는 귀한 사역되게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부터 시작되는 청소년부 여름 수련회를 주님 축복해 주시고 청소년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을 바로 깨닫게 하시고 방황하는 우리 청소년들이 있다면 이번 수련회의 말씀을 통해 주의 길을 예비하는 복된 자들이 다 되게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무더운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주님 지켜주시고 맑은 정신을 허락하시며 육신의 강건함도 더하시고 교회와 자녀손들을 위해 기도하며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담대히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병상 가운데 있는 우리 환우들 주님 붙들어 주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주의 십자가 보혈로 그 모든 질병들을 치유케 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귀한 말씀 선포하실 한창대 목사님 주의 길을 열어주시고 그의 평생의 삶이 언제나 주의 길에 담대히 증거하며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선포하는 귀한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고 그 가정의 자녀들까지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아멘.
귀한 말씀 들을 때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주의 길을 담대히 선포하는 자 다 되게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부터 청소년부 여름 캠프가 함안에서 이박 삼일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백여 명의 학생들이 함께 은혜 받는 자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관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팔 장 일 절로 십팔 절입니다. 에스겔 팔 장 일 절로 십팔 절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초닷새에 나는 집에 앉았고 유다의 장로들은 내 앞에 앉아 있는데 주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에서 내게 내리, 내리기로 내가 보니 불같은 형상이 있더라. 그 허리 아래의 모양은 불같고 허리 위에는 광채가 나서 단쇠 같은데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모슴을 잡으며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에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리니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 있는데 내가 들에서 본 모습과 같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제 너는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라 하시기로 내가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니 제단 문어귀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나를 이끌고 뜰 문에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 담을 헐라 하시기로 내가 그 담을 허니 한 문이 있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들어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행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라 하시기로 내가 들어가 보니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벽에 그렸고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중 칠십 명이 그 앞에 섰으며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에 섰고 각기 손에 향유를 들었는데 향연이 구름같이 오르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각각 그 우상의 방 안 어두운 가운데에서 행하는 것을 네가 보았느냐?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하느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다시 그들이 행하는 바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낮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다시 내 노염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새벽 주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야이든지 그 분야의 최정상에 오른 사람들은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자기 스스로를 끝없이 객관화를 시켜서 나를 돌아보고 단점을 고치고 계속해서 표준된 것을 따라간다는 공통점이 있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자기 객관화라고 합니다. 유식한 말로 메타인지 감수성이라고 하는데요. 반대로 꿈은 엄청 큰데 자신의 꿈처럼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사람들은 자기 객관화가 굉장히 낮은 분들입니다. 스스로를 돌아보고 잘못된 부분들을 수정하고 더 나은 자세를 가지고 나아가려는 과정을 과감히 생략하고 결과만을 바라보는 사람들인 것이죠. 특별히 이런 자기 객관화가 중요한 분야가 있는데 운동과 악기의 분야입니다. 이 운동과 악기 실력을 빨리 느는 방법은 정확한 자세와 노하우를 가진 사람에게 계속해서 나의 부족함을 내어두고 끊임없이 코칭을 받는 것이죠. 자기 객관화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수정하고 수정할 때 그 실력이 빨리 늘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요, 태생학적으로 운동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숙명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아, 운동을 안 하면요, 저도 모르게 막 살이 찌는 거예요. 그래서 한 주에 두 번은 꼭 조기 축구회를 나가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저에게 잔소리를 한 형님들이 꼭 있어요. 한 삼십 년 이 축구를 하다 보면은 딱 보면은 단점이 보이는 것이죠. 에헤이, 슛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패스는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야, 공을 받을 때는, 저보고 이제 한 목사를 부르거든요. 한 목사, 공을 받을 때는 부드럽게 받아야 돼. 끊임없이 잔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분은 도대체 뭔데 나한테 계속해서 잔소리를 하시지. 너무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처음에는 너무 기분이 나쁜 거예요. 아니, 아침에 나와서 기분 좋게 운동하고 싶은데 끊임없이 잔소리를 하는 겁니다. 뭐 슛할 때마다, 패스할 때마다 계속해서 잔소리를 하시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뭐였어요? 제가 슛 자세가 이상하고 패스 자세가 이상하다는 저한테 문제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자존심을 내려두고, 그래, 뭐가 문제가 있으니까 계속해서 나한테 말씀을 하시겠지. 어느 순간부터는 제가 슛 자세를 고치고 패스 자세를 고치고 막 삼사십 년 축구하신 그분들한테 막 계속 배우고 막 저를 막 따라하는 거예요. 너 이게 문제야. 그것도 저도 그 행동을 고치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스스로 자기 객관화를 하시는 분들의 말씀을 들으니까 제 실력이 느는 거예요. 야, 어느 순간부터 막 패스도 들어가고 슛도 들어가고 너무 재밌는 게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아는 거죠. 야, 자기 객관화가 이렇게 중요한 것이구나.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자기 객관화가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걸 알고 모든 걸 보고 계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를 돌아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질책하시는 것에 대해서 기분 나빠한다는 거예요. 왜 저렇게 말씀하시지? 왜 저렇게 나에 대해서 계속 지적하시지? 아, 너무 기분 나쁘다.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자신들을 축복해 주기만을 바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환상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 모습을 자기 객관화시켜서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원래 하나님 성전은 어떤 곳이어야 됩니까? 열왕기상 구 장 삼 절에 내 눈길과 마음이 항상 이곳에 있을 것이다. 주의 성전은 영광이 가득한 곳이요 거룩함으로 구별된 곳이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거하시면서 백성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는 곳인데 오늘 본문에 나온 환상 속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전혀 그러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환상 가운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성전의 모습이 지금 어떠합니까? 성전 안뜰 북문에는 풍요와 다산의 신 아세라 목상이 성전 한가운데 세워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고 가증한 행위가 성전 한가운데 그 북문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과 육 절이죠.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제 너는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라 하시기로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니 제단 문어귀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이 질투의 우상이 바로 아세라 목상, 주님께서 질투하시는 그 목상이 버젓이 북문 가운데 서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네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는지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 숭배는 매우 은밀하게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은밀하게 진행된 우상 숭배 현장을 정말 적나라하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칠십 명의 장로들, 지도자들이 우상 숭배하던 곳은 성전 안뜰 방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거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가 없죠. 하지만 주님께서는 알고 계셨습니다. 사람들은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었습니다. 또 다른 가증한 모습을 보여주시죠. 성전 안에서 여인들이 담무스를 애곡하는 모습이 나오죠. 십사 절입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기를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담무스가 무엇입니까? 바벨론의 풍요의 신을 담무스라고 하죠. 기가 막힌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쉽게 말하면요, 교회 권사님들, 여자 집사님들이 저 옆에 있는 이방신들 아니면 이단의 모습들, 그러한 것들을 위해서 눈물 흘리면서 애곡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가슴이 답답한 장면입니까? 예배가 드려져야 될 성전에서 우상을 예배하고 우상을 위해서 애곡하는 모습을 환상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제는 더한 장면이 나오죠. 십육 절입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점점 심각해지는 것입니다. 그 예배를 진행하고 또한 인도해야 될 제사장들이 그 얼마나 부패가 심각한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 가장 깊은 안뜰, 주님의 영광이 가득해야 될 그곳에 있는 제사장 스물다섯 명이 태양신을 숭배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장로들, 그 다음에는 여인들, 그 다음에는 제사장들의 타락한 모습을 점점 심각해지는 것을 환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유다의 멸망의 원인이 무엇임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결국 지도자들이 타락했기 때문이다. 성전을 지키고 예배하며 그곳에서 기도해야 될 사람들이 계속해서 자신들이 좋아하는 이방신을 섬기고 있는 모습이 너희들의 문제이다라고 자기 객관화를 시켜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은 성전의 기능을 상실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에스겔 통해서 보게 하십니다. 봐라, 이것이 너희의 모습이다. 장로들이 우방, 이방신들을 그려놓고 거기에 절을 하고 있고, 여인들이 이방신에 대해서 애곡하고 있으며, 또한 지도자들이 태양신을 숭배하고 있다. 너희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말입니다. 국회에서 열리는 인사청문회를 보게 되면요, 후보자들의 모든 것을 조사합니다. 그들의 배경, 그들의 행적, 재산, 학위, 심지어 논문까지 다 진위 여부를 철저하게 조사하는 것이죠. 후보자들은요, 자기가 숨길 수 있었다는, 숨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런 것들까지 모두 수면 위로 떠올려서 사람들에게 그 사실을 알게 하는 것이죠. 저는 그걸 볼 때마다 생각하는 것입니다. 야, 우리가 천국 가서 하나님께서 저렇게 하시면 얼마나 무서울까. 열심히 내가 주를 섬기며 살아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죠. 그런데 거기에서 중요한 쟁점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능력과 실력을 그 자리에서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얼마나 진실한가, 그 사람의 인격은 어떠한가, 인간 됨됨이는 어떠고 도덕성은 어떠한가, 자기 객관화가 가능한 사람인가를 보는 것입니다. 평균적인 국민의 정서에 맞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그 자리에서 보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환상 가운데 보여주시면서 도저히 저 백성은 평균적인 나의 백성의 정서에 어긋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담을 헐어내고 봤더니 그 가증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백성을 이끌어야 될 장로들이 우상을 향해 절을 하고 있고, 그 성전을 지켜야 될 여인들이 우방, 이방신을 향해서 애곡하고 있으며, 그 제사를 인조, 인도해야 될 대제사장들이 태양신을 섬기는 그 모습들. 그런데 거기서 중요한 것은요, 그 이방신을 섬기고 태양신을 숭배하고 애곡하는 그 모든 행위들을 그 스스로는 정당한 이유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우상을 섬기는 것은 스스로에게 정당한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그렇게 주님께 기도할 때 안 들으셨잖아요. 그렇게 눈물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다리지 못하고 이방신에게 지금 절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스스로에게 정당한 이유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요, 주님을 섬길 때 잠깐 그것을 외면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렇게 내가 주님께 기도했는데 왜 안 들어주시지? 다른 데 눈을 돌리고 싶을 때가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동일한 것을 지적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의 모습을 보아라. 내가 너희를 과연 도와줄만 하냐? 너희의 그 모습을 보아라. 너희의 시선이 어디를 향해 있느냐? 너희의 시선은 이방신을 향해 있고 너희의 모습은 내가 도저히 함께 해줄 수 없는 모습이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객관화를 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이 무너지고 예배가 망가지며 그들의 모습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죄악된 것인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어떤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우리의 삶에는, 우리의 신앙에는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무엇입니까? 바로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유식한 말로 뭡니까? 엘로이의 하나님이신 것이죠. 따라합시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 엘로이의 하나님. 그 신앙의 기준을 우리는 분명히 가지고 가야 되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보고 계시는구나. 사람들은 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시는구나. 내가 그 가운데 어떤 신앙의 모습을 향해 나가야 되며 그 가운데 어떤 삶의 자세를 가지고 나가야 하는가. 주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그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환상 가운데 여인의 모습들, 장로의 모습들, 그 제사장들의 모습 가운데 공통점이 있어요. 어두운 곳에서, 은밀한 곳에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곳이 어디예요? 성전 한 가운데였습니다. 나는 은밀하, 은밀하다고 생각하겠지만 성전 한가운데 주님께서는 임재하시며 그 모든 것들을 감찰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주 앞에 신앙으로, 삶으로, 나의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을 초청하고 나오고 싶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서서 나아가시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하나님 앞에 섭시다. 엘로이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초청하는 거예요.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님 앞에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엘로이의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의 이 성전 가운데에서 나는 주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러한 고백과 삶의 여정을 주 앞에 드리면서 항상 주의 말씀이 내 삶의 거울이 되고 내가 드리는 모든 기도가 주님을 향하고 나의 시선이 하나님의 그 발걸음을 따라가면서 항상 신앙의 고백과 간증이 넘쳐나는 여러분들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엘로이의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의 삶을 지켜보시면서 내 삶의 여정을 추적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장로들이 태양신에게 숭배하고 여인들이 이방신에게 애곡하며 장로들이 그곳에서 또 대제사장들이 하나님의 그 모습을 보지 못하고 다른 것을 보고 숭배하고 경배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환상으로 에스겔에게 보여주십니다. 봐라, 너희 안에 있는 그 불순물이 나를 향하지 못하게 하고 있다. 봐라, 너희 안에 있는 그 죄악이 내가 그 가운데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나의 삶의 거울이 되어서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거룩한 성전에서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을 바라보며 예배하며 경배하며 나아가서 그 영광된 임재가 가득한 우리 김해제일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이 주님을 예배하는 곳이 되게 하시고 내가 있는 곳이 주님의 임재하는 거룩한 곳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오늘, 삶, 오늘 하루의 삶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부터 이박 삼일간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 집회가 진행됩니다. 그들이 주 앞에 나아갈 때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에서 인도한 우리 김진웅 목사님, 또한 교사분들, 또한 우리 스태프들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셔서 주님께서 함께 하신 귀한 이박 삼일이 여정될 수 있도록 캠프를 주님의 주인 되셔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나올 때 귀한 일천 번째 예물 감사 예물 드렸습니다. 예물 드린 손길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축복하시며 이 예물이 씻는 곳곳마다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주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아버지의 임재를 우리가 보게 하시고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서 그 가운데 내가 있지 않다 안타까워하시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탄식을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을 통하여 또한 주께 나아가는 그 모습을 통하여 듣게 하셔서 나의 삶에 온전히 임재하시고 좌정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